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화요일 시장 마감을 했네요. 자, 오늘 시장은 아시겠지만 전일 미 증시 또람프 이슈가 있었죠. 야, 그래서 오늘 시장도 연기금이 나름 어, 선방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약 오 주 정도를 더 순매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다만 지금 우리 한 삼 거래일 정도 예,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전약 후 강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다는 얘기죠. 어, 우리나라 지수가 전세계 글로벌 증시 전세계 꼴찌에서 지금은 예, 당당히 일 위, 예, 상승률로만 본다면 일 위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 이천십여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딱 보니까 한 세 분 정도만 구독을 더 눌러주시면 요게 또 숫자가 바뀌더라고요. 어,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행복하시기만 바랍니다. 자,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 드릴게요. 자, 이제 내일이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우리 반도체 섹터, 엔비디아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굉장히 큰 파, 어, 파장이 또 나올 것 같긴 한데, 그 이후에는 일월 피씨 소비자 물가지수, 개인소득 지출 뭐 이런 것들이 이어집니다. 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잘 보내고 나면 이제 삼월로 또 접어드네요. 자, 마무리 잘 해서 삼월 달은 또 중요한 소식들, 큰 이벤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계속해서 환율 갖고, 아, 환율이 아니, 관세 가지고 이야기하다가 이제 또 환율 전쟁하겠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어제 보셔서 알겠지만 멕시코, 캐나다 이거 이십오 퍼센트 관세 유예했다가 자, 이제 원래대로 부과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장 막판에 오르던 거 다 빼버렸죠. 자, 이 이슈가 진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데 미국이 무역 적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거 뭐 소비국가이기 때문에 이거 감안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이걸 뒤집겠다. 제조업 부흥을 위해서 뒤집겠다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고, 자, 사실상 진짜 왕은 예, 트럼프가 아니라 머스크다. 이거 좀 크, 원래 좀 이렇게 더 큰 화면이 있었는데 Long live the real king. 야, 이런 진짜 그 뭐 딥페이크 영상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당선에 가장 지대한 공을 펼쳤던 머스크의 어떻게 보면 혜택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얼만큼 조롱을 받고 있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 두 놈, 아, 죄송합니다. 자, 걱정이죠. 자, 이제 우크라이나 종전 이슈도 우리가 빼먹을 수가 없긴 한데, 예, 수준에 종전될 수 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이제, 어, 방미했죠. 근데 안전보장 없이 휴전 안 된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어, 아시는 것처럼, 예, 그 뭐예요? <laughs> 아, 이거 좀, 이게 좀 약간 풍자긴 한데, 예. 자, 요렇게 지금 그 젤렌스키를 푸틴이 위협하니까 유럽이 도와줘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유엔하고 미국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트럼프가 막 뛰어오면서 자, 내가 도와줄게! 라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누굴 때립니까? 예, 젤렌스키를 공격을 하면서, 예, 요렇게 둘이 아주 그냥, 아, 이러고 있죠. 자, 어떻게 보면 진짜 야, 동네 양아치들이라는 짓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런 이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웃으시라고 보긴 했는데 씁쓸하죠. 자, 오늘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예, 대출금리는 그대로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지금 어, 내수경제를 살리겠다. 근데 우리는 아시는 것처럼 부동산, 예, 공화국이죠. 공화국. 대한민국이 이 부동산 공화국에 너무 진심인 나라다 보니까 큰 돈들은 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부동산. 자, 금융시장에서의 어떤 그런 부분들보다는 부동산에 더 진심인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돈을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는 시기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내수경제 살리겠다고, 예, 여긴 동결했는데 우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려서 이 년 사 개월 만에 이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아직까지 환율은 특별히 크게 요동치지는 않고 있는데 두 번을 더 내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그럼 환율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아, 물론 예, 미국이 내려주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제가 볼 땐 낮아 보이고, 자, 이것도 걱정입니다. 예, 환율이 올라가 버리면 그나마 조금 안정세에 있었는데 천사백삼십일 원이었는데 그마저도 야, 이거 다시 천사백오십 원, 천사백육십 원, 천오백 원대까지 위협하면 큰일이 아닐 수가 없겠죠. 십오 조에서 이십 조를 추경을 해야 그나마 내수경제 살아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아시는 것처럼, 예, 이제 뭐 그, 어, 해킹 때문에 그 소식도 있었고, 예, 미 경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나온다는 소식, 그러니까 주식시장 위험자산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이제는 그래도 국장은 그나마 낫죠. 예, 연기금이 그래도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인터배터리 이슈가 있습니다. 아까 삼월달 큰 이슈도 있다 그랬는데 선반영된 어제 흐름도 있었지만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약 삼 일 동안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제도 이 소식이 나왔죠. 사육팔공 배터리. 예, 기존보다 용량 다섯 배, 출력 여섯 배 소식이 나왔어요. 자, 우리가 기대하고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차전지가 당장에 뭐 모멘텀이 살아나가지고 갑자기 끌어올리기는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만 삼월 말에 예, 우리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자, 그것까지 예, 우리 숏 롱 펀드들 들어와가지고 이 소식들이 이어지면서 우리가 기대할 건 또 뭐예요? 로봇에도 예, 우리 이차전지가 쓰일 수 있다라는 것. 예, 현대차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업무 협약했다라고 하면서 요거죠. 요 로봇들, 요 로봇, 예, 여기 나와 있죠. 이름이 다리하고 모베드라고 하네요. 자, 요렇게 이슈화가 될 수 있고 실적에도 모멘텀을 좀 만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나와줄 거로 봅니다. 자, 그게 중요하겠죠. 이차전지 보유하신 분들 좀 더 힘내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야기 잠깐 드려야 되는데 오늘 아이알 담당자하고 통화를 한 번 더 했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사실 그때 했던 얘기에서 조금 더 진보한 얘기들이 나왔어요. 자, 집중해서 잠깐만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자, 이게 이제, 어, 알츠하이머 학회가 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열립니다. 자, 이때 이 사월 달에 알츠하이머 학회에서, 어, 저용량 그리고 고용량 일 년 데이터 <clears throat> 여섯 명이 이어서 어, 여섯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섯 명에 이어서 추가로 여섯 명의 데이터, 열두 명의 데이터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거를 글로벌 제약사들이 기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뭐 당장 license out이 나오진 않겠지만 몸값이 올라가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에프디에이 임상까지도 기다려봐야 되는데, 자, 이제 모멘텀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사월 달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슈화가 크게 부각이 될 건데, 이게 우리 잘 나왔죠, 일 차 때. 자, 이거 제가 계속 많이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일상에서 삼상 jump up을 하고 있다. 근데 오늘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그때도 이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블루락이 이제 케이스를 만들어냈죠. 자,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일상에서 삼상까지 진행을 한다. 오늘 그 멤버십 방에 제가 브리핑을 다 드렸는데 오월 달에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 pre-아이엔디가 진행이 됩니다. Pre-아이엔디. 그러니까 실제로 일, 일상에서 이제 삼상을 가잖아요. 여러분 이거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pre-아이엔디를 진행하면 삼상을 올해 연말 안까지 최대한 진행을 해서 신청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한미약품 출신, 예, 한미약품, 저 이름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회사가 지금, 예, 요거 뛰어들어가지고, 어, 지금 임상 설계를 하고 있거든요. 예, 임상 진행할 수 있는 거 설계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삼상으로 jump up을 하게 되면 또다시 몸값이 폭등하게 되는 거예요. 폭등. 자, 회사는 지금 이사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내년 일월 일일까지 이제 이사를 완료하는데, 어, 지엠피 실사가 또 나오니까 이거 관련돼서 삼성을 위해서죠. 자, 이것도 실사 대비해가지고 지금 거의 다 이전이 되고 있다라고 해요. 칠월이면 끝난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 이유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자, 삼월은 뭐가 있습니까? 자, 요거는, 아, 미리 설명 안 드렸군요. 첨생법이 있는데, 우리가 설명 많이 드렸잖아요, 제가. 근데 이 첨생법에 매출로 연결되려고 하니, 하는 걸 보니까, 자, 고위험군, 예, 고위험군이죠. 위험군. 이 고위험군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좀, 좀 아쉽긴 한데, 어, 상업화 임상에 이거를 인정을 안 해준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데이터가 갖고 있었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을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고 다시 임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물론 기간은 얼마 걸릴지 정확히 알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다 처음이기 때문에. 그 아이알 담당자 말로는 그래요. 처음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자, 이 처음인 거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큼 걸릴지 모르겠지만 삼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예, 중순 사이에 식약처에 임상을 신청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 이것도 역시나 아이알 담당자 말입니다. 자, 이거 만약 이렇게 진행이 돼서, 어, 우리가 이제 임상이 되고 나서 처방이 이제 실제로 이 첨생법의 주된 목적은, 어, 원래 이렇게 돼 있죠. 예, 바이오 회사가 있다, 제약사가 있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회사들이 병원에서 처방하기 전까지 하나의 또 루트가 있죠.
제약사가 이제 중간에 이제 껴가지고 얘네가 판매 루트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각 병원들로 이렇게 파, 판매가 되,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직접적으로 이, 이게 거꾸로 된다라고 하네요. 여기서 병원이 주가 돼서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게끔, 예, 바이오 회사들한테 물질을, 어, 임상 물질을 처방할 수 있게끔 요청을 했을 때 매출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안 될 거라는 게 아니라 상업화 임상을 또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삼월, 사월, 제가 오월 달에 모멘텀을 다 설명을 드렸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삼, 사, 오월 그리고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건 에프디에이가 임상 일 상, 이 상 이런 게 아니라 삼, 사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우리 이거는 다 알고 있었죠? 다 알고 있었는데, 자, 이제 오월 달에 pre-아이엔디가 진행이 되고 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미국에도 지금 뭐, 어, 임상 관련된 회사들하고 세 군데인가요? 예, 업무 협약을 맺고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이 아이알 담당자 말에 의하면 이거에 거의 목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강세일 대표나 에스바이오메딕스 대표가, 강세일 에스바이오메딕스 대표가 여기에 목을 메고 있고, 자, 어쨌든 고려대 강, 어, 성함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이 강 교수님 통해서 삼월 달에 식약처 신청을 합니다. 이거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상한가 재료가 되겠죠. 자, 지금 쌀 때 잘 사놓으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몸값 차이가 그게 갑자기 신데렐라가 되는 겁니다. 신데렐라. 예, 이해되시죠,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진행한다 그랬을 때 조용히 한 흐름에서 삼월 달 한번 뛰었다가 또 내, 눌러주고 좀 흐름 나오다 사월 때 또 뛰었다가 좀 눌러주고 흐름 있다가 오월 달에 pre-아이엔디 진행하면 이런 흐름이 나올, 나오지 않을, 나올 가능성이 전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분이네요. 죄송해요. 이관순. 예, 이관순 한미약품. 예, 진짜 뭐 삼십팔 년 전에 기술수출을 주도했던, 어, 이분이 몸담고 있는 회사 이름이 뭐였더라? 지아이, 아, 지아이디 파트너스네요. 지아이디 파트너스와 협약을 맺고 진행을 하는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같이 갔다 왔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배아줄기 세포로 만드는 걸 보고 또 아시는 것처럼 블루락이 삼 상까지 들어간 걸 보면서 데이터 확인하더니, 야, 이거는 그냥 삼 상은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 예, 케이스가 있고 더 높은 데이터를 보여줬기 때문에 훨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예, 이렇게 코멘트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준비도 그렇게 철저히 하고 있다고 해요. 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요 이분이네요. 강진우 교수님. 예, 제가 장진우 교수님 준비 다 했다가, <laughs> 자, 고려대 장진우 교수님을 통해서, 예, 우리 식약처 임상, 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트랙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예, 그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차트 잠깐만 볼까요? 조금 아쉽다 그러면 예상하는 것보다 흐름들이 세게 나오지 않아 시장도 좀 밀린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차트 한번 돌아볼게요. 지금은 여러분 약간 에스바이오메딕스 제가 올려봐야 시, 뭐 저 시청률이 천 명도 안 됩니다. 거의 평균 한 칠팔백 분 보시는데 주주분들이라면 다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목돈 만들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보였으면 좋겠어요. 오늘 뭐 실질적으로 금리 이 퍼센트로 내렸다라고 하면 이제 성장주들, 예, 이런 종목들, 특히나 바이오 회사들 같은 종, 종목들한테 도움이 되겠지만 중요한 건 결과적으로 뭡니까? 이 모멘텀이 어떤 게 있느냐. 지금 최근에 아시는 것처럼 그 뭐예요? 올릭스라는 회사가 기술 이전하고 점으로 가버렸어요. 아, 이것도 보면 설명드릴까요? 이 회사가 천팔백만 주입니다. 예, 유통 물량이 천팔백, 아까 확인해 보니까 대략 한 천팔백만 주 정도 돼요. 일봉으로 볼게요. 지금 수상하다 수상하다 했, 했던 이 종목인데, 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 종목이 점상을 갈까? 라고 예상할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나 있을까요? 자, 근데 결국은 이렇게 날려버립니다. 점점점. 예. 그리고 이제 고가 놀이를 하고 있죠. 오늘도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추가 기술 이전이 어, 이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오늘 장중고가 십구 퍼센트까지 또 올랐네요. 예, 종가 딱 예쁘게 마감을 했는데 시간만 해도 좀 오르고 있죠. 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 회사도 마찬가지인데 이 앞에 매물이 이렇게 가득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거 넘길 것 같죠? 육만 원대. 예, 근데 이 회사의 앞전 흐름을 보시면 소외집니다. 거래량도 거의 없고, 여기서부터 이제 고가에서 원래 점으로 잠글 때 뭐라고 했습니까? 거래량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물량 잠가버리고 이렇게 올린단 말이에요. 자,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흐름에서는 누가 이 종목이 급등할까? 내지는 점으로 갈 수 있을까? 천사백만 주 갖고 있는 회사하고 팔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거의 반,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이 회사 물량을 누군가 쥐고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상하다고 말씀드렸죠. 급락 이후에 추가 급락 이후에 상한가입니다. 이거 상한가. 자, 여기 기준으로 해서 제가 볼 때 그래요. 이 기준, 예, 요 중심봉이죠. 요 기준하에 의해서 요, 요거는 이제 과매도권이었고, 자, 물량들이 여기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가 이게 진짜 에이치엘비처럼 갈 가능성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에이치엘비. 이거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자, 이 회사와 패턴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고가를 만들어 놓고 물량 잔뜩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갭하락시켜 점하락, 예, 점하한가 이렇게 만들어내고 바닥에서 기어 오르다가, 예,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갔단 말이죠. 자, 그럼 이 앞전에 있는 물량들 다 먹고, 자, 이렇게 크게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 지금 우리 흐름이, 어, 똑같지는 않지만, 예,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 시간과 비용을 엄청나게 단축시키기 때문에, 자, 지금 우리가 여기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더 기운을 내주시면 삼월, 사월, 오월, 자, 이거 에프디에이 호재까지 기다려주시고 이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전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지금은 어떻다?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에서 팔만 오천 원 같거든요. 자, 지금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에 삼상으로 바로 중간에 건너뛰는 케이스는 처음입니다. 처음. 대한민국 주식 역사에서 일상의 삼상으로 바이오 회사가 들어가는 건 처음이 될 수 있어요.
아무도 그 전에 해놓은 회사가 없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렸죠. 고점에서 나간 거래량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위에 지금 가득 쌓여있는 물량같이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들어 올릴 때 이 부분 외에 여기서 물론 추가적으로 조금씩 물량을 정리한 흐름도 있지만 아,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돌려서 가려고 했다가 뭔가 안 맞아가지고 급락이 나왔지만 다시 여기서 만들고 있거든요. 분명한 건 지금은 주가가 바닥이다. 이 생각해 주시는 게 맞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지금 뭐 걱정할 게 없어요. 지금 싼 가격이기 때문에 오만 원만 가도 지금부터 백 퍼센트입니다. 자, 제가 좀 욕심을 내고 있는 삼상까지 갔을 때 몸값을 노려본다면 거기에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베네핏 추가로 나올 수 있고 식약처 임상 들어갈 수 있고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한다라고 하면 예, 십만 원도 욕심내는 게 무리는 아닐 수 있다. 그 사이에 오늘도 제가 요청드리긴 했는데 물론 요청한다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무상증자 이것도 좀 해보라고 그랬어요. 제가 아이알 담당자한테 부탁까지 해봤거든요. 뭐 해달라고 해주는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고려해보겠다. 대표한테 이야기해보겠다. 이분한테. 이 회사 취지가 안 되는 거는 뭐 어그로 끌지 말자라고 하는데 그거, 그게 아니고 회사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냥 편법을 쓰는 게 아니라 호재가 있잖아요. 몸값이 올라갈 수 있는 jump up을 할 수 있는 이 회사가 배아줄기세포가 일조 이상 어, 블루락보다 훨씬 더 높은 값어치의 데이터를 내놨으면 이런 기대감도 계속 갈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나왔던 이 학회에서 데이터 발표하면서 몸값이 계속 올라갈 텐데 무상증자 좀 누가 좋습니까? 회사도 좋지만 우리 주주가 굉장히 좋겠죠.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 의미로 말씀을 드린 거고 좀 연구 좀 해라 라고 좀 했습니다. 좀, 예, 좀 열심히 좀 해라 이런 부분들도 오래 기다렸고 많이 기다리고 있다. 자, 물론 회사가 잘 돼야 우리가 잘 되는 거니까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셨을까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셀트리온. 예, 작년에 엄청난 실적을 냈죠. 이분 진짜 살아있는 전설이 아닌가 싶긴 한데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있겠지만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지난해 매출이 무려 삼조 오천억이 나왔습니다. 역 최대 실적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분을 왜 갖고 왔을까요? 셀트리온 하자는 게 아니라 지금 주가가 안 움직이죠. <laughs> 횡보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셀트리온이 예, 투자를 할 수 있는 회사가 있어요. 우리 엠앤에이 얘기 많이 나왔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부탁드렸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이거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열 배 올랐던 이 회사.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쌀 때 시장이 항상 올라가서 막 날아갈 때 아, 그때 살걸. 그게 아니고, 아, 저 고점에 살려고 붙을 게 아니고 쌀 때 사야 됩니다. 쌀 때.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모아놓으시면 제가 이 얘기를 드렸죠. 지금 이 회사도 예, 지분을 투자했다라고 했어요. 보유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셀트리온이. 근데 이 회사에다가 여기 이게 이 회사 아닙니다. 이런 모멘텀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회사에다가 또 예, 기술 이전, 예, 기술 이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여러분 아시겠죠? 금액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곧 머지않은 시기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상한가 재료라고 말씀드렸죠. 이 회사가 지금 시총도 가볍고, 자, 모멘텀도 차고 넘칩니다. 매출 모멘텀에다가 기술 이전 모멘텀에다가 지분 모멘텀에다가 어, 이제 이것도 장내매수 한다고 하니까, 자, 지금부터는 세 배에서 다섯 배 가는 구간 동안 열 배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건 모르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자, 지금 쌀 때 제발 사두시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고, 우리 멤버십방은 사실 수 있는 분들은 십만 원이라도 백만 원이라도 좀 사놓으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니, 저기 뭐야, 그냥 뭐 편안하게 보유했더니 이거는 이런 종목이 아닙니다. 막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서 꾸준히 이렇게 이 회사처럼 이렇게 꾸준히 올라갈 회사란 말이에요. 신경 쓸 게 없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고, 예, 뭐 주식 경험이 얼마 안 돼, 시간도 없어, 이런 분들 상관없, 핑계 대지 마시고 이거 사놓으시면 돼요. 어떤 회사인지 다 아시죠? 우리 그 구독자분들 제발, 예, 이게 열 배 갈지 세 배 갈지 다섯 배 갈지 모르죠. 제 예상에는 다섯 배는 예상을 합니다. 상반기까지 이 정도는 가야 된다. 이 모멘텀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김 부장과 함께 이 종목을 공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참여하실 분들, 아, 요것도 진짜 요즘에 말씀드려도 많이 안 하시는데, 예, 다시 들어오셔야 돼요. 팔 영공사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아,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편안하게 가져가고, 모멘텀 있는 종목들은 모멘텀을 살리면서 가자 말씀드려봅니다. 다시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로 꼭 제가 수익 인정 받아서 여러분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도 다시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